3대3 스코어 마지막 세트시는 빨간색 프로토스 김대엽.
야, 아니 근데 진짜 집정관, 분간 집정관을 바퀴 없이 저글링만으로 아무 피해 없이 그렇게 수비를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이번 세트에 우승이 걸렸습니다. 한 세트만 따내면 대한민국의 GS 월드에서 우승을 차지할 수 있어요.
지금 3대3 마지막 경기 결승전.
이에 맞서는 파란색 저그 세랄.
마무리님 마스터 저근데 토스전 팁이요? 이거 보고 따라하세요. 세랄 따라하세요.
전 세계 해외 팬을 이렇게 열광시킨 선수는 세랄 말고는 없었어요.
진짜 미쳤습니다. 세랄.
한국이 스타2 나오고 난 이후 거의 8년 동안 항상 한국이 최고다, 한국을 따라잡는 외국 선수는 없다, 잘한다고 평가받는 외국 선수가 있지만 한국 최상위권 선수에겐 절대 비빌 수가 없다 얘기들이 참 많이 나왔는데 세랄 선수는 만약 여기서 준우승을 한다 하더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갓나를 따라하세요.
이런 선수는 역대 최초예요.
네, 전 세계 수많은 팬분들, 특히 애국 토스, 과연 GSL의 절대 강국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인가?
한국이 이기길 바라는 건가?
이번 세트 김대엽 선수의 손에 걸려있어요.
아, 근데 저는 진짜 이렇게 외국 선수들이 이렇게 잘해주는 게 더 뭔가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 한국을 지켜오면서 전 세계 스타크래프트 이 역사에 있어서 한국 선수들이 정말 절대 강자로 군림한 시절이 20년이 넘었는데 그렇게 대단한 한국 선수들의 그 저력이 있기도 하지만 그 20년 넘게 한국 선수를 격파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꿈꿔온 그런 그 한도 만만치 않습니다.
뭔가 한국이 이기는 게 뭔가 진짜 뻔한 것 같은데 이렇게 3대3까지 올 수 있다는 게 진짜
세랄 선수의 이 경기력은 이 20년 넘게 기다려온 그 역사의 순간이라는 뜻이에요.
네, 오늘 세랄 선수의 이 집중력을 칭찬 안 할 수가 없어요.
닙, 맞아. 닙 때도 있었는데 뭔가 닙은 그때 뭔가 닙이랑
그렇죠.
정말 무서운 선수입니다.
포스가 다른 게 진짜 세랄은 진짜 잘해서 다 이긴다는 느낌?
사실상 1, 2세트 스탈리스트 지고 레드시프트에서 강자 프로시에 질 때 정말 웬만한 선수였으면 멘탈 깨졌을 겁니다.
그때 닙은 뭔가 그냥 그랬거든요? 프프전만 해서 그랬었나? 그때 아마 프프전 되게 많이 이기고 올라온 걸로 알고 있는데 뭔가 포스는 세랄?
3세트 때 링링 올인 한번 해보고 그마저도 안 되면 난 진짜 오늘 대회 정말 안 풀린다 이렇게 패배될 확률도 굉장히 높았는데 1, 2세트 지고 난 이후에 침착한 운영으로 3, 4세트를 따라가더니 16비트도 순간 유리했던 걸 역전패 당했잖아요.
닙도 잘하긴 했는데 포스는 세랄이야. 저그라서 더 그런가?
근데 로스트 앤 파운드에선 오히려 더 적극적인 공격으로 김대엽이 대놓고 버텼는데 뚫었어요.
네, 과연 역사를 세랄 선수가 새로 쓸 것인지.
네, 게다가 재밌는 건 양 선수가 걸어온 길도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게 세랄 선수도 어쨌거나 운영의 대가입니다.
자, 트리플 먹고 여왕 찍고.
이에 맞서는 김대엽 선수도 역시 정타 프로토스의 정점에 서 있는 만큼 운영형 프로토스에 있어서만큼은 불대가라는 걸 선호한단 말이에요.
맞아, 저그 지금 저그 테란 박령우 이신형 이렇게 우승자들을 잡고 올라왔기 때문에 더 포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 선수는 자신의 그런 그 스타일에 대한 그 자부심도 이런 자존심도 걸린 이 매치에서 절대로 물러서기 싫은 거죠.
네,
김대엽이 무언가를 준비하는 듯한 느낌이 살짝 있는 건 원래 앞마당 지역 쪽에 융화소 두 채를 동시에 짓는데 세 번째 융화소만 빨라요. 네 번째 융화소는 늦게나마 그냥 짓는 듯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이건 물론 이제 세랄 입장에서 보는 순간 모든 걸 예측할 수 있긴 하겠지만 김대엽 입장에서도 조금씩 순서를 틀어주는 거죠. 타이밍에 약간의 차이를 주는 거니까.
저거는 뭔지 못 봤겠다.
네.
로공 올라가고 있고요. 예언자 추가 생산합니다.
이번이 드림캐쳐에서 이제 양 선수가 염두에 둬야 될 것 하나는 이전의 맵들에서 좀 서로가 먹기 편한 확장이 있었기 때문에 확장 지형적인 플레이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저글링.
하지만 이 드림캐쳐는 네 번째 확장까지는 그럭저럭 쉽게 가져갈 만해도 그 다음 확장부터 견제를 심하게 받습니다.
자, 여왕이 이제 또 본진 점막을 미리 펼쳐놔가지고 본진의 점막을 펼쳐놔서 여왕의 수비 범위를 본진 구석지까지 넓힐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생각보다 이른 타이밍에 양 선수의 공격과 수비가 엇갈릴 수 있어요.
삼감으로 올라가고요. 황혼의 로공이에요.
이거 여왕 두 개에 포자 촉수 있어서 예언자 무리하면 안 됩니다.
자, 예언자 뛰어왔는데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냥 빠지는 게 나아요. 일벌레 잡으려고 무리하다가 괜히 예언자 터지면 이 경기는 이전 경기들과 마찬가지로 강제적으로 운영 가야 되거든요.
여왕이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무난하게 예언자로 정찰을 하면서 집정관 타이밍까지 기다리는 게 필수입니다.
이번에는 근데 아닌가? 살짝 황혼에 늦은 거 보니까 돌진광전사인가?
주변을 살펴보고 있고 점막 넓히고 있는 세랄.
여기서 이제 김대엽 선수가 좀 이제 걱정이 되는 건 세랄 선수의 독특한 특징이에요. 보통 저그는 여왕 중심의 플레이를 한다고 해도 희열을 좀 많이 쓰기 위해서 에너지를 많이 아끼는 게 보통입니다.
근데 이번엔 바퀴속으로 또 가네요? 원래는 아까 전판은 링링을 갔는데 이번에는 바퀴속으로 올려버렸어요.
하지만 세랄은 상대가 어떤 종족이든지 간에 여왕 중심의 플레이를 하되 수혈보다는 점막 종양을 조금 더 열심히 준비를 해요.
아, 돌광 아니네요.
그만큼 시야 확보도 잘 되고 싸울 공간이 확 이제 갖춰지다 보니까 김대엽 선수가 한 번씩 찔러보려고 해도 의외로 그게 번번이 막힙니다.
그냥 고위기사 가네. 사도 두 마리 들어와서 일꾼
자, 들어와서 세랄
오, 세랄 당황해서 자기 일벌레 때리고 있어요. 김대엽이 이
내기.
네 마리.
빌드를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참고 같은 빌드 안 했거든요.
사도 두 마리 앞마당 보내면서 본진 두 마리
이거 다시 한번
네.
떨구고 흔들기.
본진과 앞마당 동시 두 개 견제입니다.
포자 속수에.
집정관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도가 와서 앞마당 지역 쪽에 흔들릴 수 있어요.
자, 양쪽으로 들어가면서 견제하고 있습니다. 여기 5개,
그죠?
오,
7개,
집정관보다 타이밍 살짝 빠르게 더 오는 거거든요?
여덟, 아홉,
여기서 9개, 와,
와, 일꾼.
열,
10개,
와, 일꾼을 11마리.
12까지?
와, 11개.
세랄 선수의 힘의 그 근원인 안정적인 초반 수비예요. 최적화가 원하는 만큼 이루어졌을 때 그 다음부터 뿜어져 나오는 물량의 힘이 선수입니다.
집정관 들어와.
근데 세랄 여기서 일벌레 충원 안 하고 바퀴 쥐어 짰습니다. 가스 지금 4개 채취하고 있고 그럼 바퀴 괴멸충 올인 한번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파괴.
12시 지역 쪽으로 여왕까지 끌고 갈 수 있어요. 이거 프로토스가 알고 있다면 탐사정 찍는 거 포기하면서 불멸자의 증폭 쓰고 투로공에서 불멸자 2개씩 찍어야죠.
아, 근데 점막 지금 거의 센터 중앙까지 펴놨거든요?
네, 지금 당장은 재련소가 사치가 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그럼에도 저 재련소를 돌릴 수밖에 없는 건 만에 하나 세랄 선수가 다른 생각할까봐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대엽 선수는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면서도 이걸 막아내는 엄청난 숙제를 안고 있죠.
바퀴가 지금 D게 많긴 하거든요?
일단 중앙 지역 쪽에 돌은 불멸자가 무조건 깨놔야 됩니다.
그렇죠.
아, 근데 아직 바퀴가 앞마당에 온 걸 모르는 것 같아.
바퀴가 병력을 못 오게 만든 이후에 12시 지역 쪽으로 분명히 저그가 병력들을 이끌고 올 건데 대군주까지 뚫는 거 봤을 때 지금도 일벌레 충원 안 할 때 무조건 또 바퀴거든요. 바퀴 또 추가로 찍었어요. 이거 지금 프로토스가 다 보고 있습니다. 다 보고 있으면 탐사정 쉬면서 모든 증폭 관문이랑 로공에다가 몰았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여기서 공격의 업그레이드를 취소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시간 증폭을 재련소에 넣어줄 것까지는 없습니다.
여왕 기어가요.
이거 병력 확보에다가 모든 시간
그렇죠.
아, 이거 바퀴 오는 걸 못 본 거 모르는 것 같은데?
증폭 걸어주고 공격의 업그레이드 완료되면
와, 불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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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멸자,
아, 이거 불멸자 죽으면은?
이거 여왕 이거 여왕 도착하면 아이어의 방패 그 자체를 모조리 먼지로 만들 수 있어요.
불멸자, 하세요. 네, 그렇죠. 방패 해체 작업 들어갑니다.
이거 연결체 잃게 되면 이 다음 없거든요.
네, 여기 또 하나 왔어요.
일단 근데 일단 집정관이랑 멸자가 왔어요.
오른쪽에 여왕 5개 거의 다 왔습니다. 수열 4개 수열 있어요.
네, 거의 다 왔고. 자, 여기서 걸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걸 막아야 되는 김대엽.
여왕 엉금엉금 거북이들.
자, 다만 세랄 선수도 뒤 없습니다. 점막이 없는 곳까지 깊숙이 왔기 때문에 여기서 물러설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저그가 로공 보면 보통 바퀴 안 가죠?
버틸수록 괜찮아지는 건 무조건 김대엽입니다. 이거 보호막 충전소 최초 완성되는 것까지 기다리는 건 이것으로 보호막 충전소 더 지어야 돼요.
아, 근데 집정관, 만약에 집정관 들어보면 수비가 바퀴가 가장 좋기 때문에.
어차피 어떻게든 병력 지었으면서 보호막 충전소 있어야만 맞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은데? 인구수 150, 50 차이가 나요.
들어갑니다. 들어가 이번에 뚫어버려,
다수 에너지 없습니다.
아, 일단 아무리
뚫어버려요.
아케이드 나와야죠. 불멸자 아케이드 무조건 나와야죠.
멸자라지만 양이 저렇게 차이가 나면은
방패 다 나야 돼, 방패.
컨트롤
아케이드도 한계가 있죠?
자, 창으로
그리고
아케이드 안 나오면 뚫립니다.
핀란드의 창으로 뚫어버리네요.
핀란드의 얼음창
야,
대한민국의 방패가 핀란드의 창에 뚫립니까?
드림캐쳐가 또 러시거리가 멀다고는 할 수 없어서.
뚫리기 직전입니다. 대매충의 활약에 조금 더 프로토스가 좋아 보여요.
GSL 왕자의 자리를 세랄이 가져갑니까?
아, 지금 영혼의 멸자 아케이드를 하고 있는데,
불멸자를 잃게 되면 더 이상의 방패는 없습니다.
방패가 무너지고 있어요.
GSL 타이틀 달린 상태에서 외국인의 우승이 없었는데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최초의 세랄 우승 눈앞까지 왔습니다.
세랄의 전 세계 통일이 눈앞에 있죠.
그렇죠. 이제는 서클 GG.
제재!
와, GG.